전도훈련 교재 1단계 교재는 우리 성도님들이 현장에서 왜 전도해야 되느냐 그런 이유를 발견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을 빼놓으면 모든 종교는 다 같아요. 기독교나 다른 세상 종교들이나 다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고 그 차이예요. 그런데 복음을 제대로 알면 기독교하고 다른 종교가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는 그 이유가 이 땅의 모든 문제의 원인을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정확히 진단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땅의 문제의 원인, 하나님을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는 그리스도밖에 안 되잖아요. 하나님, 그게 가장 큰 기독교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복음이 없는 모든 것들은 사실은요, 우상숭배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전도는 정확히 말하면 이 영적인 문제에서 우리가 사람을 건져내는 것이 전도예요. 그리고 이 세상 영적 문제로 와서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이 현장을 치유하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에 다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현장 제자들이 많이 세워져야 돼요. 지금까지 세계에 나와 있는 모든 전도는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 조직, 자기 교회를 세우는 전도를 하는 거예요. 목적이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현장에서 우리가 꼭 전도에 세 가지 준비해야 되는 것을 꼭 명심해야 돼요. 개인 전도할 수 있는 비밀이 성도들이 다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땅에 원래의 인간, 이 땅에 문제가 어디서 왔는지 그 문제의 해답이, 해결이 그리스도가 하셨다는 것. 그것을 말해주고 영접하기를 원하는, 하나님 믿기를 원하는 사람을 하나님 자녀 삼는 이 네 가지 개인 전도에 대한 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다락방 할 수 있으면 다락방이 있어야 돼요. 다락방은 교회와 현장의 연결점이에요. 연결점. 그래서 교회는 쉽게 못 나오는데 현장에서 성도들이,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이나 성도들이 말씀으로 잘 확립되는 것이 다락방 사역의 굉장히 중요한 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다락방을 통해서 뭘 찾아야 되느냐? 또 이 운동을 할 수 있는 제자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이 복음을 지속적으로 전달, 이 영적인 사실과 이 왜 현장에서 말씀 운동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아는 제자를 계속 세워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 주에 19과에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다락방 운동은 여러 가지 문제 있는 사람들에게 답을 주는 것이 다락방이다 그랬잖아요. 예, 그게 항상 거기서 답을 얻는 그런 현장이 없단 말이에요. 다락방은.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그 운동을 하다 보면 이런 게 생기는 거예요. 내가 응답받다 보면 어떤 사람은 막, 아이고, 나만 살아야지. 나만 막 최고 인기 얻어야지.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 저 사람도 좀 하면 살 건데. 예. 저 사람도 저렇게 중요한 어장 속에서 말씀 운동하면 좋을 건데. 이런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고. 때로는 이런 현장도 보여. 아, 저 현장도 말씀 운동을 좀 다락방이나 지교회나 이런 걸 세웠으면 좋겠다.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현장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내 현장에서 응답받아 보면 이제 그런 게 생기는 거예요, 당연히. 아, 저쪽 현장도, 저쪽 지역도 이 말씀 운동하는 장소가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제 그게 보인단 말이죠. 예를 들어 우리 창원에서 마산이 보이고, 진해가 보이고, 뭐 김해가 보이고, 뭐 진영이 보이고, 이렇게 보이겠지. 근데 내가 그것 때문에 매일 진영을 다닌다 그러면 교통비도 엄청나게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낭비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꾼부터 있느냐 봐야 돼. 저런 좋은 어장에 일꾼이 있냐? 없냐? 아니면 우리 교회에 나오는 사람 중에 그 지역에서 사는 일꾼이 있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이제 문을 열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10과는 한마디로 말하면 요원이 없는 상태에서 문을 여는 방법이에요. 너무나 좋은 지역인데 그래서 일꾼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은 그 현장에 그 설명했죠. 10과 제목이 요원이 없는 상태에서 문을 여는 방법 그랬어요. 그러면서 부제목이 뭐냐면 하나님은 영혼을 완벽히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그 본문이 사도행전 17장인 거예요. 사도행전 17장에 가보니까 일꾼이 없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 했냐면 저작거리 들어가서 한마디로 말하면 시장통 같은 데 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 막 한마디로 노방전도 한 거예요. 크게 막 사람도 모아놓고 집회를 했겠죠.
이 데살로니가 지역이나 빌립보 지역이나 이런 아덴 지역이나 고린도 지역 같은 데는 헬라 나라거든. 그리스, 지금 말하면 그리스 나라거든요. 그리스도인들은 철학적인 사고를 갖고 있던 철학자들이 다 거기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대중을 모아놓고 막 이 강의 같은 걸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학교 같은 게 별로 없으니까 산 같은 데다 모아놓고 막 이게 설교 같은 걸 메시지를 막 철학적인 강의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바울도 유명한 철학자니까 그 소리가 뭔 소리인지 한번 들어보고 싶었겠죠. 그죠? 와서 보니까 복음을 전파하거든. 예수님이 그리스도를 전파하니까 막 반항이 막 엄청나게 일어났어. 그런데 한쪽에서 일꾼이 나왔단 말이에요. 한쪽에는 핍박이 일어났는데 우리는 역사나 핍박 그런데 너무 기뻐하거나 슬퍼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찾는 목적은 뭐 핍박도 아니고 사람 많이 모이는 것도 아니요. 많이 모여도 괜찮고 안 모여도 괜찮은데 우리가 찾으려는 목적은 야손 같은 제자를 찾으려는 데 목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핍박으로 갔는데 야손, 헬라인, 기분이란 이런 사람들은 복음을 듣고 맞다. 이 복음이 맞다. 이 그리스도가 맞다. 이 세상의 문제가 여기서 온 게 맞다 하는 거예요. 거기서 나온 일꾼들을 데리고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잖아요. 그것도 짧은 시간 3주밖에 안 걸렸어요. 그래서 요원이 없는 상태에서 문을 여는 방법은 바로 그런 방법이에요. 첫 번째, 전도인의 숙지사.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4절까지 철저하게 성령 인도받는 거였어요. 그러면서 사도행전 16장 12절 15절 루디아 같은 일꾼을, 그죠? 예비된 루디아 같은 일꾼을 우리가 제자를 찾는 거예요. 사도행전 16장 16, 18절은 제자를 찾은 후에 반드시 걸쳤던 게 뭐냐면 영적 문제 있는 사람을 찾아 들어간 거예요. 사도행전 16장 16절 18절에 귀신 들려가지고 사람들에게 점치는 그런 무속인을 만나러 들어간 거예요. 여기에 중요한 결과가 연결되어 있잖아요. 응? 그러니까 제자가 한 번에 딱 본 게 뭐냐면 귀신 들린 영적인 문제를 알게 하는 사람, 그 현장을 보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게 현장을 장악하고 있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지역 같은 데는 그 사람 때문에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거기 다 돌아갔다니까. 응? 얼마나 유명한 무당인지. 그죠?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빌립보죠. 무당이 대단해가지고 그 지역에 뭐 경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막 사회상을 이뤘어. 막 사람들 그 사람 만나러 오니까, 만나러 올라야 되니까 막, 응? 시간을 정해놓고 와야 되니까 미리 기다려. 지금처럼 전화가 있어서 전화를 예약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와서 막 몇 날 며칠을 기다리다 보니까 여관업도 발달하고 식당 이런 것도 발달하고 유흥업소도 발달하고 그러겠지. 사람들이 와서 노니까.
그 사람이 귀신 들려가지고 한 사람 앞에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전도인의 숙지사항 두 번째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혼을 찾아라 그랬어요. 시작 장소 회당에서 황금어장이죠. 시작 시간은 새 안식일, 기간은 새 안식일이었어요. 내용은 예수가 왜 죽어야 되고 부활해야 되는지였어요. 반응은 많은 헬라인들이 예수를 믿게 되고, 완성은 뭐냐면 야손 같은 사명자가 찾아지는 것이 완성이었어요. 바울은 이 사람을 찾아주면 다른 지역으로 갔어요. 그런데 야손, 브리스가 부부 이런 사람들 누가 제대로 양육했냐면 바울이 양육했다고 보다도 디모데와 실라가 그 사람들을 양육했다는 걸 알아야 돼요. 바울 팀이 그렇게 세워지는 역사죠. 세 번째 보니까 메시지 기본 성구는 뭐냐? 여러분 창세기 이 구원의 길이 설명했겠죠. 그럼 구원이 뭐냐? 그래서 에베소 2장 1절부터 10절까지 과거, 현재, 미래를 해결했다. 예수 이름, 그죠? 이름으로 구원받고 이 이름으로 성령이 역사하고 그걸 다 설명했겠죠. 예수 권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있죠. 구원받은 자의 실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특권, 그죠? 기도응답 받을 특권, 전도할 특권, 예배 특권이 있죠. 실천사항이 뭐였냐? 말씀 연구의 중요성, 그죠? 계속적으로 성경을 복음으로 보는 연구가 필요했겠죠. 그리고 현장에 왜 다락방이 필요하냐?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은 다락방 참 좋은 시대예요. 그죠? 인터넷이나 카카오톡 이런 걸 가지고도 이 메시지를 듣고도 지금 뭐 외국과 한국에서도 많이 듣는 이게 우리가 상상도 못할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기도는 어떻게 시작하고 전도는 어떻게 시작하는가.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예배의 가장 중요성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중요성을 설명했고요. 갈등과 고민을 해결하는데 해결하려고 하면 해결할수록 갈등과 고민은 더 커져요. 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면 돼요. 이 속에 핍박이 오니까 사도 바울은 얼마나 좋아. 사람들이 그냥 와 따라 붙었으면 제자를 찾기가 힘들 건데 워낙 핍박이 강하게 일어나고 막 반대파들이 일어나니까 진짜 사명자 아닌 사람은 바울을 따라올 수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헬라인, 귀부인, 야손 팀이 딱 나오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완전해지잖아요. 그죠? 야손은 사명자죠. 헬라인은 지식인이죠. 귀부인은 돈이 많은 사람이니까 다 할 수 있는 팀이 딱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일꾼이 없는 상태에서 이 제자의 문을 여는 방법. 이제 이 교재가 어디로 연결되냐면 이제 저 지역 복음화를 위한 전도훈련 교재 기능을 갖고 어떻게 전도하느냐, 이제 이렇게 문을 여는 거예요. 기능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그래서 이 부분은 다음에 또 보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전도훈련 교재를 통해서 일꾼이 없는 상태에서 일꾼을 찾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 이전에 이제 내가 받은 응답이 너무 커서 다른 사람도 다른 지역도 하면 좋겠는데 하나님 거기 현장에 일꾼이 없어서 그 일꾼을 어떻게 찾는지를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인도받게 하셔서 야손 같은 일꾼을 만남의 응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